네, 오프닝 벨 또 이 부의 진행을 또 함께 도와주실 분이죠. 한만식 전문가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문가님. 간밤에 비트코인 좀 오천백만 원 선으로 좀 회복을 하는가 싶더니 지금 다시 오천만 원이 깨져버리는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마지막 조정으로 좀 봐도 될까요?
예, 저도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어, 오늘 금요일이고, 어, 금요일 날 그 주간 어, 비트코인 옵션 만기가 있는데요. 오늘 밤인데, 오늘 밤 옵션 만기가 이제 뭐 마지막 고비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월 초까지 어, 기다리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월까지는 좀 한 주 남았죠. 예, 이제 한 주 정도 어, 좀 바닥을 다 다져주면 좋을 것 같고, 오늘도 그렇고 며칠 전에도 그 오천만 원에서 상당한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예, 오늘도 오천만 원대 매수세가 들어와서 어, 지지가 되는가 싶었는데 살짝 지금 이탈되어 있는 상태인데, 어, 다시 오천만 원이 회복되느냐. 뭐 지금보다는 오늘 밤, 어, 미국 시장 이제 개장하면서 어, 그 옵션 만기가 이루어지는데요. 만기 이후에, 어, 원화 기준으로 오천만 원 회복, 또 일시적으로는 옵션 만기와 더불어서, 어, 달러 기준으로 사만 달러 밑으로, 어, 갔다 올 가능성도 있긴 한데, 어, 일단 만기 이후 주말에 오천만 원 다시 회복이 되느냐, 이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 간밤에 나온 주요 이슈들도 함께 좀 짚어봐야 될 텐데요. 어떤 이슈들이 또 나왔을까요?
예, 일단 국내 뉴스부터 전해드릴 텐데요. 어, 어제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 메타버스 글로벌 시장 점유율 오 위 달성 추진을 위해서, 어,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범정부 차원에서 메타버스 신사업에 대한 선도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누구나 디지털 창작물 엔에프티를 발행할 수 있게끔, 어, 바우처 지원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인데, 어, 뭐 메타버스 금년에 뜨거운 한 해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들 연초부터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정부에서도, 어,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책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것은, 어, 메타버스 오 대 핵심 기술 지원을, 어, 하겠다. 개발에 대한 지원들, 인프라라든지, 어, 관련되는, 어, 기술 개발에 여러 가지, 어, 지원이 있을 거라고 예상되는데, 이와 관련된, 어, 뭐 코인이 있는 거죠. 어, 우리 주식시장에서 또 마찬가지로 오늘 메타버스 관련되는, 어, 주식 종목들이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데요. 어, 코인 시장이 좀 부진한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지만, 어, 코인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메타버스 관련되는 테마 코인들이 있다. 어, 또 관련되는 코인에 대한 테마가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걸 지난번에 한번 주중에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뭐 이런 관련된 테마의 어, 시가총액 상위에 그룹, 어, 그룹핑 돼 있는 어, 그런 코인들이나 아니면 어, 가격이 저렴한 이런 코인들에 좀 분산해서 어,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것. 어, 시장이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어, 일월 조정을 마무리하고 이월 달에 추세가 바뀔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 추세가 바뀌게 되면 결국은 이쪽 관련되는 코인이 금년에 핫 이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관련되는 코인에 관심을 두셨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에, 마찬가지로 이제 디지비 금융 메타버스 제이의 본점을 가상부동산을 구매해서 오픈할 예정이다라는 건데, 어스투라고 하는 어, 가상 예, 메타버스에 대한 그 가상 부동산을 판매하고 있는 어, 시스템이 있는데요. 예, 지구를 십분의 일로 어, 이렇게 예, 좀 나눠서 땅을 사고 파는 삼 차원 가상자산 부동산 세계인데, 어, 이 디지비 금융은 대구은행 쪽이죠. 어, 그 대구의 어, 땅을, 어, 대구 칠성동에 있는 땅을 어, 사가지고 어, 금융권 최초로 메타버스의 가상 어, 지점을 오픈했다는 얘기인데, 뭐 이런 식으로 어, 금융권도 그렇고 일반 기업도 그렇고 어, 우리가 이십 년 전에 어, 홈페이지들을 만들었는데요. 지금은 이런 메타버스 그 상의 가상 지점, 가상 회사 뭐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금년에 유행할 걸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투자 소식이 계속 늘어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예, 에이 십육 제트라고 하는 어, 펀드죠. 미국의 벤처, 대기업 벤처 캐피탈 회사인데 오천억이니까 우리 돈으로 한 오조 정도의 가상화폐 펀드를 계획하고 있다라고 어, 얘기하고 있는데, 뭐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어젯밤에도 하나 거절이 됐는데요. 어, 뭐 현물 이티에프 승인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어, 이런저런 어, 캐피탈 어, 펀드 회사에서 어, 가상자산과 관련된 펀드를 계속 출시하고 있는 그런 추세인데, 이러한 펀드들이 어, 디파이, 메타버스, 웹 삼 점 영 관련되는 기업을 중심으로, 그런 코인을 중심으로 계속 투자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어, 그래서 관련되는 코인에 관심을 두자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로빈후드, 미국의 어, 주식거래 최대 앱이죠. 금년에 가상화폐 지갑에 대한 베타 서비스를 하겠다라고 어, 일전에 한번 어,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베타 서비스 어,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베타 버전이 발표가 됐고요. 어, 비, 그 로빈후드 웹에서는 비트코인, 이더, 도지 뭐 이런 것들을 어, 거래를 할 수 있다. 아, 또 출금이나 입금은 아직은 불가능하지만 지금 천 명의 시범 운전자들을 모집을 해서 어, 지금 베타 버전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어, 이게 이제 정식 어, 서비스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비트코인, 이더, 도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에스브이, 이더 클래식 일곱 개 종목을 취급하고 있는데, 그 외에 오천여 개의 주식 종목, 이티에프 이런 것들이 거래가 되는 어, 앱이기 때문에 결국은 주식시장과 어, 이 암호화폐 시장이 영역이 없어지는 어, 그런 부분이 있고, 뭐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미국 시민들, 미국인들 점점점 암호화폐 투자를 확대할 예상이다, 이런 조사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예, 그만큼 어, 암호화폐에 대한 영역이 어, 파괴되고 또 신규 사용자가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금요일 어, 비트코인 옵션 만기가 있는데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어, 사만 사천 달러까지 올라와서 이 하락이 멈추고 하락 추세를 돌리는 상승으로 반전되지 않을까? 뭐 이런 쪽에 어, 어, 의견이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났더니 그냥 쭉 빠졌죠. 예, 어쨌든 오늘 옵션 만기 이벤트가 있고요. 어, 옵션 만기는 두 가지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데, 하락 쪽으로 보는 사람들, 빠진다 빠진다 하는 쪽은 어, 사만 이천 밑에서 또 뭐 사만을 깨거나 이랬을 때 수익이 많은 이런 풋옵션 쪽에 매수세가 일부 있는 거고요. 또 반대로 어, 콜 쪽 매수를 보시는 분들은 사만 사천 달러 위로 올라갔을 때 큰 수익이 나는 쪽으로 이 포지션이 지금 사만 원이 깨지냐 아니면 사만 사천 위로 올라가냐, 이렇게 양방향을 지금 보고 있는데, 옵션 만기가 끝나면 어, 옵션 만기로 인해서 어, 그날은 변동성이 확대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이는데요. 이제 그 만기가 끝나고 나서 어, 어느 쪽 방향으로 또 방향이 전환이 될 텐데, 그동안 많이 하락이 됐기 때문에 예, 상승 반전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오늘 밤 어, 주목을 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미국인들 육십일 퍼센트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다고 새로운 조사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는데, 어, 최근에 계속 서베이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데, 어, 미국인들 어쨌든, 어, 금년에 암호화폐 구매를 확대하겠다는 조사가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앞에 로빈후드 웹 이런 것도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좀 보시고요. 어, 신규 사용자가 들어온다라는 거 체크했으면 좋겠고, 약세장이 이제 끝나게 되면 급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함부로 팔지 말자, 이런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죠. 아, 지금 투자 심리, 공포, 탐욕 지수 어, 영 기준으로 어, 극도의 공포 구간인데요. 지금 십, 이십, 어, 지금 계속적으로 어, 작년 십이월 달부터 어, 일월 달 어, 십, 이십, 이십 이하 이런 구간에서 극도의 공포 구간에 계속 머물러 있는데, 작년 여름에도 예, 큰 폭의 조정을 보이고 예, 여름에서 그렇게 겪었다가 다시 올라왔고 구월에 다시 내려왔다가 사상 최고치가 경신이 된 거죠. 어, 지금도 잘 버티고 있으시라 이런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바닥에서는 언제든지 급반등이 나타날 수 있다. 뭐 역사적으로 그런데요. 왜 그러냐면 공급 때문에라는 거죠. 수요와 공급 때문에라는 건데, 어, 금년에 이슈적으로 수요가 늘어나는 거, 예, 뭐 비트코인의 가격이 붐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인데, 첫 번째는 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가장 큰 가능성이다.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뭐 당장은 어렵겠지만 뭐 지금 분위기적으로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엘살바도르가 작년에 법정화폐로 채택이 했는데 금년에 예상은 한 두세 군데가 더 법정화폐로 어, 비트코인을 수용할 나라가 있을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있었죠. 이런 부분도 어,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라이트닝 네트워크, 어, 비트코인을 가지고 결제하는 기업들이 많이 늘어나는데요. 그러면 소액 비트코인 결제, 뭐 일 비트코인 이렇게 아니고 영 점 일, 영 점 영일, 뭐 영 점 영영일, 뭐 오만 원, 오천 원짜리의 비트코인 결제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라이트닝 네트워크라는 걸 통해서 빠르게 비트코인 결제가 이루어지는데요. 이런 것들이 급속도로 확산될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도 어, 좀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탭루트에 대한 비트코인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연쇄적으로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뭐 이런 등등으로 어, 수요가 일어날 수 있는 거, 공급은 계속 줄고 있죠. 어, 채굴업자들도 안 판다, 채굴업자들도 사고 있다, 뭐 이런 거기 때문에 뭐 공급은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수요가 어느 순간에 에, 급증해서 들어오게 되면 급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에, 그런 측면에서는 에, 바닥에서 팔지 말자는 얘기고요. 하나의 변수는 결국은 에, 통화정책에 대한 부분이죠. 통화정책이 어떻게 될 거냐에 따라서 지금 추세 그 전환을 계속 막고 있는 금리 인상 우려 이런 부분인데 시장에 지금 많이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삼월부터 금리를 올린다, 뭐 영 점 이오, 영 점 오 이 부분은 시장에 지금 다 반영이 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금리 인상에 대해서 더 이상 크게 우려할 사항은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어, 페이스북 메타, 메타로 사명을 바꿨죠. 어, 메타사도 엔에프티에 대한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 뭐 엔에프티를 표시하고 매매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다라는 보도가 있었다라는 거, 뭐 여기저기 예, 플랫폼 업체들에서 엔에프티 사업을 확대하는 거, 뭐 가상공간 메타버스 안에서 엔에프티가 필수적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 그 메타버스와 엔에프티가 금년도 계속 확대되는 추세다라는 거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